청능사와 함께하는 히어링오케이 채널입니다. 보청기를 구입하기 전에는 난청의 원인, 난청의 정도 및 유형, 어음인지 능력 등을 파악하기 위해 전문가를 통한 상담 및 청력검사가 우선적으로 필요한데요. 다음으로는 상담 내용 및 청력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어떤 보청기가 본인에게 적합할지 보청기를 선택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보청기의 종류 자체도 아이아이씨, 씨아이씨, 아이티씨, 알아이씨, 비티이 등 여러 가지가 있을 뿐더러 보청기 브랜드도 다양하고 한 브랜드 안에도 다양한 모델이 있어 보청기 선택이 복잡하다고 느낄 수는 있는데요. 하지만 선택의 폭이 넓다는 것은 그만큼 본인에게 딱 맞는 보청기를 선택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많은 분들이 보청기 유형, 즉 귀속형이냐 귀걸이형이냐 정도만 고려해서 보청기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물론 보청기 유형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기는 하지만 그 외에도 보청기 선택 시 고려해야 할 보청기 특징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청기 선택 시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이 바로 보청기를 통해 들리는 음질입니다. 보청기 브랜드나 모델마다 또는 피팅 처방법이나 주파수 이동 등의 기능 등에 따라 보청기 음질의 차이가 날 수 있는데요. 보청기를 선택할 때는 전문가와 함께 구입하고자 하는 브랜드의 보청기 착용 테스트를 통해 음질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청기처럼 귀에 착용하는 이어폰 분야에서 심미성이라고 하면 디자인 또는 색상과 관련된 특징을 지칭하지만, 보청기 분야에서 심미적 특징은 보청기의 디자인이나 색상 등에 대한 것과 보청기 착용 시 외부 노출이 안 되는 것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보청기의 외부 노출을 꺼리는 경우에는 귀속형이나 오픈형 보청기 중 초소형 모델을 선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반면에 외부 노출을 신경 쓰지 않고 오히려 신경 써서 노출시키는 경우에는 보청기의 디자인, 색상 등을 본인이 선호하는 모델로 선택하면 됩니다. 요즘에는 보청기 브랜드는 물론이고 모델에 대한 정보도 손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보청기 선택 시 이 브랜드 또는 이 모델이 믿을 만한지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으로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좋습니다. 단, 광고와 정보를 구분하는 안목은 필수입니다.
선택하고자 하는 보청기 모델이 그 가격에 합당한 가치가 있는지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보청기 센터에서 상담 내용과 청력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본인에게 적합한 모델에 대해 자세한 내용을 듣겠지만 내가 알고 듣는 것과 모르고 듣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는데요. 해당 보청기 모델의 기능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하고 과연 이 기능들이 본인에게 적합한 기능들인지 꼼꼼히 체크해 보세요. 일반적으로 보청기의 기능이 많을수록 보청기 가격은 높아지며 제조사에 따라 기능별로 보청기를 체험해 볼 수도 있는 것 참고합시다. 본인이 보청기를 사용함에 있어 선택하고자 하는 보청기 모델이 다루기 쉽고 편한지 고려해 봐야 합니다. 볼륨 및 프로그램 조절 버튼, 사용되는 배터리의 크기, 교체형 배터리 또는 충전형 배터리, 방진 방수 기능 등 본인의 사용 환경에 적합한지 확인하세요. 요즘 출시되는 보청기는 스마트폰이나 티비 등과 연결되는 모델이 많습니다. 선택하고자 하는 보청기가 스마트폰과 연결되는 모델인지, 연결된다면 본인이 사용하는 기기와의 호환성 여부 등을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필요시에는 보청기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에 대한 내용도 체크해 두세요. 앞서 언급했던 보청기 특징들 중 어느 것에 더 초점을 두느냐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을 텐데요. 상담을 해보면 보청기 가격에만 초점을 두는 분들도 있고 착용 시 눈에 띄지 않는 것에만 초점을 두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보청기 선택 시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특징은 음질이 아닐까 싶은데요. 보청기를 선택할 때는 보청기 음질에 초점을 두고 앞서 언급했던 보청기의 특징들을 하나씩 체크한 후 본인에게 딱 맞는 모델을 선택합시다.